라팜을 안 쓰는 게 웃기죠? 라팜 전략 중에서 제일 유용한 거는 멀록 가는 거가 좋은 것 같거든요.
제가 가장 아끼는 지휘관께서 돌아오셨군요. 시작할 준비는 되셨나요?
일단 토큰 하수인 골라주긴 할 건데 진짜 멀록 가는 게 좋아요, 초반에. 왕쥐라 역시. 어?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이건 뭐예요? 이게 라팜만 할 수 있는 운영인데 보통은 여기서 레벨업을 하기 때문에 이거 4마리면은 한 마리 가져올 수가 있을 거거든요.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말이죠.
자, 갖고 왔죠. 말이 안 되죠, 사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이건 무조건 코발트죠.
지원군 요청 완료.
얘 얼룩고양이 얘 하나 팔고 영능을 써줄게요. 그리고 캥거루를 앞에 두면은 캥거루가 터지면서 코발트에게 보호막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배치는 이런 식으로 해줄 거고요.
그래요. 계속하시죠.
뭘 주려나? 예. 피조물 괜찮은데. 야, 피조물이 좀 괜찮은데. 라팜만의 운영 방식이죠, 이게. 일단은 기계의 화강이랑 피조물을 사고 싶거든요. 이렇게 두 개 딱딱 사주고, 그리고 고양이가 그렇게 쓸모가 없어 보이니까 고양이 친구를 보내고 도발 하나 세워주고 다시 영능. 지금 초반에 피조물 같은 거 되게 앞에 많이 깔아놓을 거거든요. 그래서 피조물이 죽더라도 이득이에요. 피조물을 갖고 와서 그 피조물 페어들을 만들어가지고 성을 올라가면 되니까. 아, 운도 지질이 없이 이걸 갖고 오네.
이건 그냥 1원 버렸다고 생각할게요. 콩콩이는 좀 많이 구리죠? 일단 이게 라팜의 운영 방식이고,
소질이
레벨업을 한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레벨업을 해주고 뒤로 한번 돌려주고, 딱히 느낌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영능 써주고 토끼도 내주면서 성공권까지 챙겨올게요. 필드가 약한 편인가? 광기 로봇 갖고 오면 되게 좋아요. 이거 갖고 오면 대박이에요. 나이스. 광기 로봇 갖고 왔어요. 저는 1코로 삼성하수인을 그냥 가져와 버린 거죠. 필드 강화 빡세게 합니다. 이러면. 이러니까 영능을 애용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라팜이.
소질이 있으시군요.
일단 영능을 쓰긴 써줘야 되는데 길냥이가 이제 사실 좀 구려요. 길냥이 팔아주고, 오케이, 성공권 뺏기더라도 레벨업에다가 영능까지. 이러면은 일단 지더라도 사성 굉장히 손쉽게 왔거든요, 전. 이 친구도 사성이긴 하네요. 똑같이 레벨업 따라가 주면서 상대편 키하수인도 가져올 수 있는 거고, 상황을 좀 보면서 해볼게요. 일단은 저는 기계덱 갈 가능성이 굉장히 클 것 같아요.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코발트를 처음에 뽑아서 기계덱 할 가능성이 제일 큽니다. 제가 말했죠? 이거 갖고 와도 이득이라고. 멀록덱 약해요. 별로 안 세요. 결코 세지 않습니다, 멀록덱이. 사성에 쓸만한 기계 많아서 아마 기계 쪽으로 간다면 여기서 기계를 전 좀 많이 뽑을 것 같아요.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지요.
와, 광기의 표범에 화강까지? 일단은 표범 로봇을 사서 버프 빡시게 한번 바르고 영능 누르고요. 차라리 지금은 피조물 2개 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얼리겠습니다. 화강 로봇이 진짜 쓸만하거든요. 나중에 황금으로 만들어 놓으면은 약간 리븐데어 섞어서 가는 방식도 가능하고 페어기도 하니까.
뭘 가져와도 별로네요, 얘는. 베스트는 예언자 아니면은 바다사냥꾼? 겁나 아프죠, 이렇게 맞으면. 라팜이 이래서 무서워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하고 부르기 떴고, 아르오스는 좀 애매한 편이라. 오케이, 이러면 얼구고 영능을 쓸게요. 얘가 피조물이 아까 있었거든요, 이 친구가. 그래서 피조물을 좀 그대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상대 만약에 피조물을 줄 시에 황금 카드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원래였으면 피조물을 손절을 하는데 피조물을 좀 손절을 안 해볼게요, 여기서.
대접했는데, 아 글쎄, 손을 떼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
나이스! 됐죠? 성공했죠, 제가. 상대 피조물 갖고 오면서 어거지로 제가 삼성을 만들었죠. 얘 한 마리밖에 안 샀어요, 저는. 나머지는 다 이걸로 뺏어온 거기 때문에 아주 꿀을 빨았습니다, 저는. 오, 독성 자른 거 좋다. 공격권 1 없고. 근데 깡셋이 미쳐서 졌네요. <laughs> 깡셋이 대박이다. 저도 괜찮아요. 출혈이 크지 않기 때문에. 이거 합쳐지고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레벨업을 하고 육성에 쓸만한 게 좀 많아서 육성으로 바로 이동을 해볼게요, 좀. 일단 방울뱀 중매덱으로 갈 수가 있으니까.
좋은 전략이군요.
이제 중매덱 할만하거든요.
언제든지 되는데요.
화강에다가 느조스 피조물 있기 때문에 메가, 이런 메가 집어넣고 영능 써주고, 방울뱀이 약간 value가 좀 더 높을 것 같아서 지금은 방울뱀을 써줄게요. 그리고 메가는 잘하면은 이 체제 자체를 멀록으로 변환을 시킬 수가 있거든요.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래서 한번 골라본 것도 있고, 융합체 있어서 무난하게 좋아요. 아니, 이걸 주네. 여기서 기계가 안 나오네.
일단 이것도 뭐 나름 세니까요. 아, 1딜 아깝다. 일단은 중매덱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고, 융합체까지 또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황금 하수인이군요.
황금 융합체가 뭐 그렇게 크진 않아요, value가.
여기 보상입니다.
이러면 진짜 방울뱀인데? 아, 수습생도 엄청 좋은데 방울뱀이 좀 더 마음에 들어요. 모듈 사고 위협까지 사고요. 굉장히 아쉽네요. 광기 로봇을 손절할 타이밍이 와버렸네요.
하수인은 죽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할 수 없이. 네, 합체는 거의 다 이쪽에 몰아서 해줄 거고요. 당연히 이쪽으로 옮겨주고 영능은 사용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때 좀 패를 털게요. 쓸데없는 거 이거 화강에다가 일단 얽어보고, 이러면은 지금 메가사우루스를 내야 되거든요. 다음 턴에 이거 쓸 거면. 독성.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와, 이거 뭐야. 몸배치, 뭐, 약간 되게 잡덱이네요. 일단은 절단기 갖고 온 거 되게 좋죠. 다시 천보 리필. 이러면은 되게 아프게 맞아요. 메가사우루스가 육성이기 때문에. 죽였네요, 아예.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무슨지 알겠군요.
롤 하고 고민을 해봐야겠는데.
지원군 요청 완료.
수박 서버로 또 긁어주면은 한몫할 것 같아서, 네, 배치를 이런 식으로 할게요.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얘도 약간 천보에다가 그런 덱이었는데. 나이스. 코발트 갖고 왔죠. 나이스. 웬만하면 이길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코발트를 아예 처음부터 자르고 시작했기 때문에.
네, 이거는 이긴데, 예, 진데, 질 수가 없어요. 무조건 이깁니다. 네, 리븐데어가 중간에 한 번 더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겁나 세죠. 이게 바로 라팜식 운영. 얘 말고 못해요, 딴 애들은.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자동으로 알아서 합쳐져 버리는. 그래서 레벨업을 하기보다는 좀 더 5성에서 찾고 싶은 마음이 좀 큽니다, 저는. 이거 은근 수박 서버나 화강에 바르는 게 괜찮거든요. 일단 얘 써볼까요? 뭐가 나오나 궁금한데? 여기서 방울뱀 뜨면 대박이고, 방울뱀 안 쓸 이유가 없죠, 이거는. 4마리 소환이기 때문에 쓰면 굉장히 괴물이 돼요. 방울뱀에다 또 방울뱀? 할만한데? 근데 아까 되게 모병관을 썼거든요, 이 친구가. 그래서 맥스나 하나 가져가고 영능 써주고, 이게 위치가 어떻게 될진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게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예, 이 모병관 이 친구 때문에 모병관에다가 이거 좀 안 좋다. 이걸로 첨보 베끼고 얘가 얘만 쳐주면 되긴 하거든요. 이건 상관없고, 제가 말했잖아요, 얘가 모병관 쓴다고. 그래서 아까 맥스나 고른 거거든요. 그렇지, 오케이. 계산 딱 들어맞았죠. 이러면은 완벽하게 이겼습니다. 그때그때 그 전투에서 필요한 하수인을 이렇게 채택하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보면. 채택했고, 얘는 중반에 만나고 뭔 덱인 줄 몰라가지고
잘하셨어요.
일단은 전 리븐데어를 좀 우선적으로 찾아볼게요. 이 필드가 약한 필드가 아니기 때문에 다 필요 없어요. 필요한 하수인을 찾아야지.
하수인을 고용.
냉정하게 자리가 없다고 봐요. 리븐데어만 찾으면 되거든요.
아예 안 나오네. 일단은 영능 써서 전투 갖고 오고, 얘가 어떤 덱인지 몰라요, 제가 아직. 그래서 그거 파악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더 볼게요. 얘를 끝까지 쓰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슈팅이구나. 슈팅 악마네요. 이러면은 절단기가 의미가 좀 있죠. 얘가 얘를 잘랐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나쁘진 않다. 왜냐면 중매가 저는 계속 나오기 때문에 토큰도 나오고, 이 토큰이 슈팅의 카운터거든요. 보세요, 네. 쓸데없는 데 쏴버리죠. 할 수 없이. 그렇지. 네, 이겼네요. 그래서 이제 중매로 다 터뜨려버리면 황금 방울뱀에다가 이제 라팜식 운영으로 굉장히 이기기가 쉽죠. 라팜이 이래서 그냥 그때그때 강하게 했는데 손쉽게 1등.